전환의 기로에 서 있고 구조적 변화에 있다는 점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브릿지 바이오의 이번 주 흐름부터 현재 기술적 상황, 향후 방향성과 실전 대응 전략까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기술적으로는 전환의 기로에 서 있고 중장기적으로는 구조 자체가 바뀌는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선 이번 주 어떤 흐름이 나왔는지부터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번 주 브릿지 바이오는 굵직한 변곡을 보여줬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 같은 경우에는 사명 변경 이슈와 함께 미국의 파라텍시스의 비트코인 기반 재무전략 전환 소식이 전해지면서 시장에 강한 관심을 받았고, 단숨에 고점인 삼천칠백팔십오 원까지 고점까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장 주식수 변경과 이제 절차적인 사유로 인해서 하루 동안 거래 정지가 당했었고, 그리고 거래가 재개된 이제 목요일부터 오늘 금요일까지 이제 거래 재개 이후에 강한 반등은 없었고 오히려 거래량이 줄어든 채 약한 조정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단기 기준선 위에서 횡보는 유지하고 있지만 아직 본격적인 재상승 시도라고 보기에는 이제 거래량과 탄력이 부족한 흐름입니다. 자, 이제 십 분봉을 보면 현재 주가는 이 삼천삼백 원 부근에서 계속해서 이제 지지를 테스트하고 있고, 오전에는 잠시 기준점을 이탈을 했다가 이제 오후 접어들면서부터 다시 기준점 위로 복귀하면서 정배열을 복원하는 흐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포인트는 이 삼천삼백 원 부근을 중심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계속해서 지지를 시도하는 움직임이고, 현재 오일선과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수렴 중이고 이 구간에서 반복적인 눌림과 반등이 나타나면서 기술적으로는 지지선이 형성되는 흐름이 현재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보조지표 흐름을 함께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알에스아이는 현재 육십 전후에서 소폭 하락세로 과열 구간은 아니지만 확실한 상승 탄력도 뚜렷하지 않은 상황이고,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은 오전 고점을 찍고 현재는 둔화 흐름으로 돌아섰으면서 시그널선과의 간격이 점점 좁혀지는 모습도 확인이 되고 있죠. 한마디로 기술적으로는 지지 흐름이 유효한 구간이지만 모멘텀은 점차 둔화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으면 이 상승 탄력이 조금 더 약해질 수 있다는 점도 꼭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이처럼 단기 기술 흐름은 매우 중요하지만 사실 브릿지바이오의 핵심 가치는 단기보다는 이제 팔월, 팔월을 앞둔 구조적 변화에 있다는 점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이번에 오는 팔월에, 팔월에는 이번 사명 변경은 단순한 rebranding이 아니라 기업의 방향성과 가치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구조적 전환이기 때문이에요. 일단 우선 팔월 칠일 임시주주총회를 통해서 파라텍시스 코리아로 사명 변경이 확정이 될 예정이고, 이 미국의 파라텍시스 홀딩스가 이십오억 원을 투자하면서 최대 주주로 올라섰고, 이걸 계기로 브릿지바이오는 국내 최초의 비트코인 기반 기관형 재무전략 기업으로 전환될 전망입니다. 자, 이제 뿐만 아니라 이 제약 바이오 본업 측면에서도 에이디에이치 원 그리고 엘지 엠디 투 아이, 이 에이디에이치 원과 엘지 엠디 투 아이 임상 결과가 이십오 년 하반기로 임상 결과가 발표 예정되어 있고, 에이티티알 치료제 역시 유럽과 일본에 승인 대기 중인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비티씨 기반 테마와 실질적인 이 파이프라인 실적이 동시에 살아있는 전형적인 이중 모멘텀을 갖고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흐름에서 우리는 어떤 기준으로 대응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보유자, 그리고 신규, 그리고 관망, 총 이렇게 세 가지를 이렇게 나눠서 전략이 분명히 달라야 합니다. 보유자분이시라면 삼천삼백 원, 이 삼천삼백 원 지지 여부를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하고, 지지 유지 시에 홀딩 하셔도 됩니다. 만약에 이 지지를 일부 비중을 익절 병행한 분할 전략이 유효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인이 신규 진입자라면 삼천삼백 원 구간에서 거래량이 동반된 눌림 매수를 고려하되 손절 기준으로는 삼천이백 원, 삼천이백 원 이탈 시점으로 분명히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관망하시는 분들과 익절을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추격 매수보다는 이 눌림 확인 후 재진입 판단 구간이고, 삼천삼백오십 원 이상에서 거래량이 다시 붙어준다면 단기 돌파 관점에서는 진입 기회가 다시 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감 시간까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당일 마감 흐름도 함께 체크하면서 전략을 조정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현재 영상은 장중 흐름을 기반으로 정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종가가 확정되는 마감 시간 전까지 추가적인 변동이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장 마감 기준 최종으로 해석해서 오늘 오후 마감 브리핑 영상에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중 흐름이 수시로 바뀌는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시초가 전략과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손절과 목표가, 그리고 핵심 일정 캘린더, 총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를 가장 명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실시간 대응하시라고 이 모든 내용을 요약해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브릿지라고 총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 후에 초대 링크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브릿지바이오는 이번 주 고점 급등 이후에 조정을 거쳐서 다시 기준선 위로 올라서며 기술적 전환 흐름을 시도 중이고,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비트코인 기반 구조 변화와 글로벌 임상 이슈라는 강력한 재료가 함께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삼천삼백 원 지지선의 중요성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이 자리를 유지한 다음, 다음 주에는 다시 한번 단기 시세 분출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장 마감 브리핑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